안녕하세요. 경가캠핑의 케이티입니다. 저희가 예전부터 타프 치는 법에 대해서 항상 설명을 해보고 싶었는데 얼마나 쉽게 설명을 할 수 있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서 여태까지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서야 이제는 진짜 타프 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필요가 있겠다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타프를 준비를 했어요. 타프 치는 법은 사실 알고 보면 별거 없거든요. 근데 알기 전에가 아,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떤 원리로 저렇게 서 있는 거지?가 궁금한 거고, 그 핵심은 메인 폴 두 개를 어떻게 세우느냐 딱 거기에 있어요.
음. 그렇지.
메인 폴 이거는 지금 딱 이백팔십에 맞춰서 늘려놓은 거거든요. 보통 이제 렉타 타프 치실 때는 이백팔십 정도로 많이 하시고 그 이외에 타프 치실 때는 한 이백육십 정도에 많이 맞추시니까 되도록이면 이거는 딱 고정된 사이즈 말고 변형 가능한 사이즈를 쓰시는 게, 사이즈의 그 폴대를 쓰시는 게 좋고요. 예, 중심점에 딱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타프는 사실 타프도 이렇게 펼쳐놓을 필요가 없는데 저는 머릿속에 타프의 길이가 있지만 이제 보시는 분들은 이걸 아셔야 되니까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타프는 펼쳐놓은 거고, 타프도 사실 이렇게 펼쳐놓을 필요도 없고, 없는데 이 끝 지점을 보시라고 제가 타프를 펼쳐놓은 거고요. 이 끝 지점에 이 위치에 메인 타프를 오게 할 겁니다. 이 메인 폴대가 여기에 서 있게 하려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쪽 방향으로 타프가 당겨줄 거고, 이쪽에서 스트링 하나만 잡아가면 얘가 흔들리고 쓰러질 테니까 그래서 양쪽으로 해가지고 스트링을 두 개를 잡아서 삼각형을 만들어 가지고 얘를 세워줄 거예요. 그래야 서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삼각형의 그 끝점에 peg은 어디에 박아야 되냐, 이걸로 얘기가 사실 제일 많은데 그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삼각형으로 한다고 했을 때 peg의 위치는 이쪽 끝 지점, 이쪽 끝 지점에 오면 이제 세 군데에서 힘이 당겨지기 때문에 얘를 세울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설명하실 때 보면 앞으로 두세 발자국, 왼쪽으로 두세 발자국, 오른쪽으로 두세 발자국 이렇게 설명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거리감이 어느 정도가 되든 그냥 삼각형만 유지를 해가지고 무게중심을 잡아주시면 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 메인 폴 위치도 지금 딱 정해져 있지만 사실 다 스트링을 걸고 나서 변형시킬 수가 있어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게 움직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않고 그냥 타프를 치시면 돼요. 그럼 제가 먼저 팩부터 박고 시작을 할게요. 아, 그리고 이제 팩 박기 전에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메인 팩은 무조건 제일 긴 거, 힘을 많이 받아야 되는 게 메인 폴대이기 때문에 이 메인 폴대 박을 때 팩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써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거리감이 저희는 보통 타프를 큰 사이즈를 쓰기 때문에 거리가 멀면 멀수록 힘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 멀리 가시기를 추천드리는데 사이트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사이트가 허락하는 한 멀리 가셔라. 근데 작은 타프 쓰시는 분들은 사이트 내에서 해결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큰 타프 쓰시는 분들은 사이트가, 사이트가 허락하는 한 멀리 가시는 게 좋습니다. 진짜 만에 하나 이 팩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만 박아 두시고 완전히 설치가 끝난 다음에 완전히 이제 박으셔도 돼요. 자, 팩은 제가 양쪽에 박았고 이제 스트링을 연결시켜 볼 건데, 스트링의 끝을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 주시고 이 스토퍼로 줄 이제 늘리고 다, 줄이고 이거를 할 겁니다. 자, 이쪽도 걸고 이따가 조절을 해 줄게요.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타프가 폴라리스 제품이거든요. 근데 폴라리스에서 나온 제품이 여기 스트링이 아예 걸려 있어요. 그래서 얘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스트링이 부착돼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여기에 그냥 타프 폴대만 끼우면 되니까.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끼워서 그냥 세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힘이 이쪽 타프가 끄는 힘 하나, 이쪽 스트링이 끄는 힘 하나, 그리고 이쪽 스트링이 끄는 힘 하나, 이렇게 해서 삼각형으로 스트링을 만들어 주시고 무게중심이 세 군데서 잡아당기니까 잡혔잖아요. 그냥 이대로 주시, 두시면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삼각형 모양으로 팩을 박아주시면 되는데 이 타프의 길이는 지금 오 미터 오십이에요. 그리고 보통의 사이트는 한 육 미터, 칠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이트에서 허락하는 한 멀리. 이게 지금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안 된다고 해서 다시 또 바닥에 맞춰놓고 사이즈 딱딱 맞출 필요가 없는 게 팩의 위치만 잘 잡아주면 되는데, 팩의 위치는 저쪽을 보시면 이제 직사각형으로 저쪽 끝에서 직사각형의 꼭지점에 오게끔 그거는 맞춰주셔야 어느 정도 이제 힘의 균형이 맞기 때문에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이 작은 삼각형이 되든 큰 삼각형이 되든 저쪽이랑 균형이 안 맞아서 이쪽이 너무 크게 잡혔다. 그럼 타프를 이쪽으로 조금 당겨 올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어느 정도 박았으면 이제 또 스트링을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제 또 여기 메인 스트링 이거를 또 팩 박은 데다가 걸어 볼게요. 여기다 걸어주고 여기도 걸어주고 메인 폴대를 여기 어, 아일렛에 넣고 세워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지금 이 스트링이 부착돼 있지만 보통은 스트링을 여기에다 걸어주시면 돼요. 스트링을 먼, 타프 먼저, 그 다음 스트링. 그리고 이거는 좋은 게 여기 걸리는 고리가 이제 두 개가 있어가지고 좀 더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스트링이 여기를 벗어나는 일이 조금 덜 하겠죠. 하고 당겨주고, 그리고 이렇게 메인 폴을 세워서 여기가 자 수직으로 맞춰서 떨어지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쪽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넓게 보셨을 때 저쪽이 스트링이 길이가 길고 오른쪽이 좀 짧잖아요. 한쪽이 스트링이 길고 한쪽이 짧다. 그러면 폴대를 저쪽을 살짝만 풀어주고요. 이쪽을 살짝씩만 풀어주고 잡아당기고 폴 위치도 다시 잡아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맞추셔도 되고, 이쪽이 더 길든 저쪽이 더 길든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균형을 잡으면 좋으니까 이거는 되도록 맞춰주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근데 한쪽이 뭐 더 멀리 나가든 더 적게 나가든 그거는 나중에 다 조절 가능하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이제 메인 폴은 내가 이렇게 자리를 잡았다고 하면 최대한 팽팽하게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팽팽하게 잡아당겨서 힘을 받을 수 있게. 그리고 반대쪽도 이제 마무리가 됐다고 하면 아까는 딱 구십 도로 떨어졌는데 이 폴이 저쪽으로 향해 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저쪽으로 좀 당겨준 겁니다. 그러면 다시 구십 도에 맞춰놓고, 그리고 이쪽도 또 단단하게 이렇게 하면은 메인 폴 두 개만 세우면 다 끝이에요. 그리고 제일 위에 보시면 팽팽하게 잡아당겨야지 저기가 일자로 쭉 펴지거든요. 저렇게 해야지 사이드를 나중에 연결을 했을 때도 이게 어느 정도 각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이거 여기서 바로 이제 바닥에다가 팩 박아서 연결하셔도 되고, 여기다가 사이드 폴을 세우셔도 되고, 저희는 안쪽을 좀 넓게 쓰기 위해서 사이드 폴을 쓰거든요. 폴을 이제 연결을 해볼게요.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메인 폴은 이백팔십. 그리고 렉타 타프, 이거는 렉타 타프잖아요. 렉타 타프는 이백팔십, 그 이외에는 이백육십 정도 쓰신다고 보면 되고, 사이드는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는 이백십. 아, 그리고 이 폴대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해드리면, 이 타프도 폴라리스 제품이고 이 폴대도 폴라리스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좀 더 이제 제가 써보고 좋았던 거는, 보통 폴대는 원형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게 딱 이제 연장할 때 이게 걸려야 되는데, 이게 안 걸리면 원형으로 된 건 삼백육십 도를 막 돌려서 이 구멍에 나올, 나오게끔 찾거든요. 근데 얘는 사각형이니까 그럴 일이 없어요. 그리고 넣을 때도 뺄 때도 그냥 이렇게 해서 맞춰주면 되고, 또 하나 좋았던 거는 여기 이백십 숫자가 보이시잖아요. 볼 수 있게 인쇄가 돼 있어요. 그래서 폴대는 사이드 폴은 이백십에 맞춰주시고, 이 타프의 사이즈가 사백사십에 오백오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폭이 사백사십이에요. 길이가 오백오십이고, 그러면 그 반절 정도라고 하면은 이백이십이잖아요. 그리고 얘는 이백십이거든요. 근데 어림 잡아서 놨을 때 이게 한 이 끝 지점이 여기까지 폴대가 여기서 조금 더 나오겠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 지점에 온다고 하면은 저는 이 중심점에서 이 끝을 지나서 이렇게 이쪽을 향해 가게 팩을 박습니다. 자, 이렇게 박아주고 걸어주시고 연결. 그리고 이것도 아까 메인 폴이랑 마찬가지로 그냥 적당히 위치시키시면 돼요. 지금은 여기서만 잡아당기지만 나중에는 저쪽에서도 잡아당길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무게중심을 정확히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네 번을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별거 없죠? 제가 사이드 폴 한 번만 더 반복을 할게요. 이게 이백십이라고 했고 타프가 반쪽이 이백이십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가 사이드 폴의 끝 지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중앙에서부터 사이드 폴의 끝 지점 해서 여기서 연장이 되게끔 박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중앙에서 끝점을 지나서 연장이 돼서 오게. 스트링 걸고 사이드 폴. 아까 위치랑 비슷하게 맞았죠? 그리고 스트링을 당겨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나머지를 마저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타프에 어느 정도 형태는 갖췄잖아요. 이제부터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위치를 지금 되게 헐겁게 해놨어요. 제가 스트링을. 이거를 정확하게 위치를 잡고 스트링을 더 세게 해서 텐션을 주면 됩니다. 여기도 잡고 텐션을 강하게. 이쪽도 스트링을 잡아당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해주면 텐션이 그래도 좀 살아나죠. 이게 워낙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어쩔 수가 없지만, 자, 제가 이렇게 타프를 완성을 했는데요. 이게 사이즈가 꽤 큰 편이거든요. 그런데도 여자 혼자서 치는데 타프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즈캠을 하시건 여자 솔캠을 하시건 그냥 큰 걱정하지 마시고 타프 치셨으면 좋겠고, 남자분들이야 뭐 더 쉽게 설치하시겠죠. 그리고 이 타프 스펙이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스펙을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 타프는 일단 블랙 코팅, 타프의 기본은 블랙 코팅이잖아요. 블랙 코팅 다 돼 있어야지 이제 여기가 그늘다운 그늘이 만들어지니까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원단은 ripstop 백오십 데니아여가지고 ripstop 원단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좀 질겨서 잘 찢어지지 않고 강하잖아요. 그래서 원단도 괜찮은 원단이 사용이 됐다는 거, 이렇게 스펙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타프는 사이즈에 맞게 메쉬 스크린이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메쉬 스크린도 한번 제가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여름에 이제 벌레 싫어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마찬가지여가지고 여름에 메쉬 스크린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얼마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지, 어떤지, 재질은 어떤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거기까지 걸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제품은 메쉬 스크린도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메쉬 스크린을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 그냥 걸기만 하면 되니까 제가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보통 타프 칠 때 쓰는 높이는 이백팔십에 백십인데 이 메쉬 스크린을 쓸 때는 이게 높이를 좀 낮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십 센티미터 줄여가지고 이백육십에 놓을 거고, 저 사이드는 지금 이백십으로 되어 있는데 백팔십까지 낮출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또 말씀을 드리면 이 그늘을 만들기에는 높이가 높은 것보다는 좀 낮은 게 유리해요. 그래야 이제 햇빛이 비쳤을 때 그늘이 멀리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낮은 게 유리하고, 이 타프는 낮은 위치에서 설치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좀 높이를 조절해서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이 타프의 방향, 방향도 중요하잖아요. 남쪽하고 북쪽으로 메인 폴대가 와 있는 게 가장 좋고요. 그런데 사이트에 따라서 이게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그게 가능하다면 남북으로 놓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기억하시고, 제가 이거 높이 낮춰가지고 설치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높이부터 조절하면 이백육십. 거는 거는 여기에 이렇게 고리가 있거든요. 고리를 저 위에 걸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걸어주고, 다시 세워주고, 사이드 쪽은 제가 한 백팔십이 적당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백팔십으로 맞춰주고, 이 아렛이 그냥 걸면 빠질 수가 있으니까 먼저 메쉬스크린 먼저, 그 다음에 타프 순서가 되게 메인 폴하고 이 사이드 폴하고 이렇게 반복만 해주시면 얘는 설치가 끝이에요. 자, 제가 지금 메쉬 스크린까지 아까 두 군데 고리 거는 거 보여드리고 나머지 부분을 다 완성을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필요하시면 여기서 이제 높이 조절을 또 하셔도 되고, 여기 보시면 여기 웨빙 끈이 있어요. 웨빙 끈으로 조절하셔도 되고, 밑으로 다 팩 박을 수 있게 그 고리 같은 게 있거든요. 제가 몇 군데는 팩을 이렇게 박아 놨어요. 샘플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필요하시면 팩을 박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에 중간에도 이렇게 사이드 폴을 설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늘어진다 하면은 사이드 폴을 설치해서 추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리고 만에 하나 비가 온다 하면은 여기다가 폴대 설치하지 마시고 그냥 스트링만 연결해서 바닥에다가 박아주시면 이게 아래쪽으로 내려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빗물이 빠질 수 있게도 할 수 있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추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입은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들어오시죠? <laughs> 여기에 메쉬가 좋은 거는 이게 굉장히 그 촘촘해요. 촘촘한데 가볍고, 그래서 저는 쓰면서 괜찮았어요. 자, 제가 오늘 타프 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타프 치는 법이 사실 별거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원리만 알면 이 양쪽에서 메인 폴대 딱 두 개만 잡아주면 나머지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벼르고 벼르다가 이제 전달을 했는데 이 전달이 제대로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른 영상들도 많으니까 참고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조금 더 쉽게 치는 법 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좀 더 겁먹지 말고 쉽게 쉽게 타프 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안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그늘이 잡혀가지고 바깥에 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타프 설치 쉽게 하시고 올여름 시원하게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 못 드린 것들 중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답변도 꼬박꼬박 할 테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